조직스토킹과 사이버범죄, 당신의 가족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과 사이버범죄의 공통점. 현대사회에서 조직스토킹과 사이버범죄는 떠들썩한 주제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기 쉽지만 그들 사이에는 깊은 연관성이 존재합니다. 이 글에서는 조직스토킹과 사이버범죄의 공통점을 알아보고 피해자가 되는 것의 심각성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지속적이고 집단적인 괴롭힘을 일컫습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많은 수의 사람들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심지어 큰 소리로 욕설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특정 지역사회나 공공장소에서도 광범위하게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동네 사람들, 공원 방문객, 심지어 공항에 많은 사람들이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조직 스토킹의 사회적 확산을 보여줍니다. 사이버 범죄의 확산. 사이버 범죄는 인터넷이나 온라인 시스템을 이용하여 발생하는 범죄입니다. 해킹, 개인정보 유출, 스팸 메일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며 피해자는 종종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범죄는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불안감을 야기합니다. 공통점 감시와 통제. 조직 스토킹과 사이버 범죄는 모두 피해자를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주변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감시당하고 있으며 이러한 감시는 사이버 범죄와 같은 고급 기술과 결합되기도 합니다. 각종 소음이나 불쾌한 언사를 통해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적 고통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스트레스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는 불안, 우울증, 불면증 등 다양한 정신적 질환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